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시편 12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네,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악한 자들이 경건한 의인들을 핍박하는 때에 믿는 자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무엘상 22장에 나오는 놉 제사장 학살 사건이 그 배경입니다. 놉 제사장들이 다윗을 숨겨주었다가 에돔 사람 도엑의 고발로 인해 사울왕에게 학살당하는 것이 그 배경입니다. 사울왕은 놉에 있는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다윗에게 먹을 것과 무기를 주었다는 이유로 에돔 사람 도엑을 시켜 85명의 경건한 제사장들을 죽였고요. 제사장들의 성읍인 놉에 어른과 아이, 남녀노소 모두를 다 가축들과 함께 학살을 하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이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이러한 부조리하고 부정의한 현실을 탄식하면서 오늘 본문 12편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렇게 악한 자들이 경건한 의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때에 믿는 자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다윗의 반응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본 악한 자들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이 악한 자들의 특징을 뭐라고 표현했는지 2절과 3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다윗이 본 악한 자들의 특징은요, 이웃에게 거짓을 말합니다. 이웃에게 정직하게 말하지 않고 서로서로를 속이고 거짓말을 합니다. 정직함이 없이 진실을 숨기고 사실을 왜곡하는 그런 거짓말을 합니다. 악한 자들은 아첨하는 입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좋은 말만 골라서 아첨하는 말을 합니다. 이것도 진실하지 않은 말입니다. 또 악한 자들은 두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마음은 이중적인 기준을 의미합니다.
악한 자들은 아는 것과 말하는 것 그리고 행동하는 것을 다 다르게 합니다. 악한 자들은 겉다르고 속다른 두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악한 자들은 자신들의 혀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혀로 이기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혀를 사용해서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이 혀로 세상의 모든 사람을 더 나아가서 하나님까지 이길 수 있고 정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라고 말을 하면서 자신의 입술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통치권 대신에 자신의 통치권을 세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지 않으려는, 하나님까지도 인정하지 않으려는 아주 교만한, 오만한 사람들입니다. 현재 다윗의 상황과 빗대어서 생각해보면 사울왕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 추종자인 도엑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 둘이 서로 모의해서 아무 죄 없는 놉지방의 제사장들과 그의 가족들을 모두 학살합니다. 특히 도엑은 사울왕에게 아첨을 하며 마치 다윗을 도운 놉지방의 제사장들이 사울왕을 향하여 반란을 행한 것처럼 거짓으로 뒤집어 씌워서 그 가족들까지 남녀노소를 떠나 모두 학살을 행하였습니다. 이런 악하고 교만한 자들로 인해 어떤 결과가 주어집니까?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한탄하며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이런 사울왕과 도엑과 같은 악한 자들로 인해서 놉의 제사장들과 같은 경건한 의인들이 끊어지고 사라지게 된다고 다윗이 한탄하면서 기도합니다. 악한 자들이 경건한 의인을 핍박하고 죽임으로 경건한 의인들이 사라지기도 하지만 경건한 의인들이 생존이 힘들어지니까 이들도 악인들과 똑같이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어서 점점 경건한 의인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1절 맨 앞에 보면 다윗이 이 악한 자들에 대해 점점 믿을 만한 사람들과 정직한 사람들이 사라져가는 이때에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결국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주의 신실한 백성들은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세상이 악하다고 악한 자들이 판을 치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믿는 자들은 이들과 똑같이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의 악한 영향에 물들어서 이들과 똑같이 행한다면 이 삶에 하나님의 축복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경건한 의인으로 남을 수 있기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지대에 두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악한 자들로부터 고통받고 괴로워하지 않도록 안전지대에 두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안전지대는 무엇을 가리킵니까? 이 안전지대는 하나님의 품 안일 수도 있지만 다윗은 이 안전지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예. 악한 자들로 가득 찬 이 세상은 거짓말이 무성하고 진실이 왜곡되고 겉과 속이 다른 두 마음이 판을 치고 그러면서도 자신들의 죄악을 인정하지 않고 서로 잘했다고 아첨하고 아부하고 자신들의 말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교만함이 극에 달하였지만 이 악한 자들의 모습이 이렇게 가득하지만 이런 모습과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은요, 안전지대입니다. 오로지 순수하고 순결하기만 한 하나님의 말씀이 안전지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라는 이 표현에서 7번, 7은 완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이라는 말은 불순물이 전혀 섞이지 않은 순도 100%의 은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처럼 순수한 은에 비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는 거짓이나 속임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다윗이 절박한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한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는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경건한 의인들을 보호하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의 안전지대로 여기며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타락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의인들입니다. 다윗이 탄식하는 것처럼 이 세상은 속이고 아첨하고 두 마음을 가진 악한 자들의 영향에 물들어서 점점 정직한 자와 믿을 만한 사람이 사라져가는 이때에 하나님의 안전지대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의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안전지대로 삼으시고 이 말씀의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의 안전지대에 거하면서 영원토록 보존되는 의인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악한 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악한 자들은 거짓을 말하고 그리고 아첨하는 입술을 갖고 있고 두 마음을 갖고 있고 자신의 혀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악하고 교만한 사람들로 인해서 경건한 의인들이 끊어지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이 점점 사라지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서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경건한 의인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지대에 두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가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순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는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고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모든 악한 자들의 공격으로부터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모든 악한 영들의 공격으로부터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 저희들이 끝까지 인내하고 그리고 참고 견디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가족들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백성 교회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질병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생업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